딘디하기님 감사합니다.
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.
뭐야 또. 인간 치아, 인간 치와와래.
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.
예민하네, 화났네, 장난인데 왜 그래? 진지하게 받지 마.
你吃饭了吗？
예민하네, 화났네, 다큐로 받지 마.
어 뭐야?
이 사람 좀 놀라.
What the fuck? 아, 우정잉님! 아씨! 컴퓨터 빡쳐서 터졌잖아.
아, 아, 죄송해요. 많이 화나셨구나.
예민하네, 화났네, 게임인데 왜 그래? 컴퓨터를 바꿔요.
진짜 우리나라에 총이 없는 게 진짜 다행이지. 저 바이러스 있어 진짜로. 컴퓨터 컴퓨터 포맷했다니까 지금. 어제 그러고서. 장난인 줄 알아 이 사람들이.